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리에 맛있는 음식 브레인푸드 삼십이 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메뉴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먼저 우리 호두 단호박 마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들이요. 자, 고구마 마탕은 이제 우리가 진짜 흔하게 잘 해먹는 거잖아요. 근데 단호박이 진짜 머리에 좋거든요. 그래서 단호박 가지고 이제 이거 마탕을 했는데 고구마 마탕하고 또 다른 맛이에요. 고구마는 약간 퍽퍽하잖아요. 단호박은 정말 촉촉하면서도 맛있어요. 그래서 요걸 간식을 한번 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재료는 이제 단호박하고 호두, 예, 튀김 기름하고요, 황설탕, 물이 있으면 됩니다. 자, 요리 method요. 단호박은 껍질과 씨를 제거한 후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이제 저 정도 크기면 좋아요. 어, 그 다음에 팬에 이제 샐러드 오일을 넣고 단호박을 넣어서 굽습니다. 자, 황설탕과 물을 넣어서 졸인 후에 우리 이제 시럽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호두를 넣어서 이렇게 끓여둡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호박을 이렇게 우리가 튀겨뒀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다가 앞에 우리 그 시럽처럼 만들어 놓은 황설탕 이제 물 넣어서 이렇게 끓인 거 있잖아요. 그거를 뿌려요. 자, 그래서 예쁜 그릇에 담아가지고 이제 호두를 이게 또 이렇게 해서 조금 뭐 점여도 괜찮고요. 땅콩가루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내면은 다 끝입니다. 자, 정말 맛은 있어요. 자, 두 번째는 두부 브로콜리 어, 파프리카 샐러드예요. 이제 보시다시피 어, 두부를 우리가 가지고 이제 샐러드를 어떤 식으로 해 먹을 수 있을까요? 저렇게 이제 깔끔하게 어, 상큼하게 해 먹을 수 있어요. 자, 두부하고 브로콜리, 어, 홍파프리카, 또 노랑 파프리카, 양파, 자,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드레싱으로는 어, 머스타드, 또 플레인 요구르트, 레몬주스, 다진 마늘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뭐 몇 그램 몇 그램 뭐 몇 개 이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레시피를 볼 거니까요. 저거대로 하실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재료만 제가 소개를 합니다. 자, 요리 method는요. 두부는 일 센티미터 크기로 정육각형으로 저렇게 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잘라서 물에 살짝 데쳐 놓습니다.
자, 브로콜리는 어, 꽃부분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끓는 물에 데쳐서 삼, 이 찬물에 식혀서 채 받쳐 놓습니다. 양파, 파프리카는 일 센티미터 크기로 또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둡니다. 자, 그릇에 두부 넣죠, 브로콜리 넣죠, 그 다음에 파프리카 넣죠. 예쁘게 이렇게 담아서 드레싱을 뿌, 뿌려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여기서 또 뭐 다른 거를 넣고 싶다 그러면 어, 연근 또 이제 이렇게 어, 삶아서 어, 샐러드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어, 또 이제 어떤 걸 넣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색깔을 이렇게 보세요. 아, 그러면 이제 어, 당근을 좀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당근도 이렇게 살짝 데쳐 갖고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어, 다 머리에 좋은 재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색깔이 어, 이렇게 많이 있는 것은요, 어, 그 색깔마다 이제 우리 몸에 필요한 그 영양소들이 다 있기 때문에 골고루 쓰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단호박 푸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간단한데요. 너무나 맛, 맛이 있습니다. 우리가 단호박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요리가 이렇게 이제 다양하다는 거죠. 자, 재료는 단호박하고 우유, 계란 노른자, 깨소금, 후추 있으면 돼요. 자, 요리 method 볼게요. 어, 단호박은 껍질과 씨를 제거한 후 삼십 분 동안 찜통에 찝니다. 자, 잘 으깨서 놓고요. 자, 여기 단호박 으깨 놓은 거에다가 우유와 계란 노른자, 어, 흰자는 안 쓰고 계란 노른자, 소금, 후추를 넣고 잘 반죽을 이제 만들어 둡니다. 중요한 건 흰자를 여기다 넣으면 이게 막 거품이 생기고 색깔이 이제 바뀌겠죠. 희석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흰자는 이제 에그 화이트 그런 거 만들, 휘핑크림 이런 거 만들 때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 어, 지단 붙여 갖고 뭐 비빔밥에 다시도 되고 노른자만 이렇게 씁니다. 자, 컵에다가 어, 우리 그 단호박 깬 거에다가 우유 넣고 이렇게 다 어, 맛있게 해놓은 거 있죠. 그걸 담고 어, 십오 분 동안 쪄서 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 위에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간 어, 이 재료가 그 호박하고 계란 노른자, 우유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그죠? 이제 그럼 다 노랗잖아요. 그러니까 어, 저기다가 이제 파슬리 가루를 좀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그 셀, 어, 파슬리를 이제 그 fresh한 거 있죠. 그거를 이렇게 좀 찹해서 이렇게 넣어도 되고, 어, nuts 종류도 이렇게 넣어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네 번째는 어, 토마토 완두콩 샐러드예요. 어, 여러분 이제 먹기 좋게 보이시죠? 색깔하고 이제 상관이 있는데요. 어, 지금 우리는 이제 레드 어니언을 썼거든요. 이제 빨간 양파, 방울토마토, 완두콩 이렇게 이제 주 메뉴고요. 주 그 재료죠. 그다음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 balsamic vinegar, 꿀, 레몬 주스, 셀러리, 소금, 후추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볼 때, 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아이들이 이제 그 비트 있잖아요. 비트. 비트를 이제 그 삶아가지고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어, 비트를 피클을 만들어서 해도 괜찮아요. 그다음 radish도 있고 이런 것들이 머리를 좋게 하는 재료들이에요. 그래서 그 양파가 조금 이제 매콤하다 싶으면 그런 걸로 대체를 하셔도 돼요. 자, 요리 method 볼게요. 방울토마토는 꼭지를 따고 깨끗이 씻어서 반으로 잘라둡니다. 완두콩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살짝 데쳐 놓고요. 빨간 양파는 얇게 슬라이스를 합니다. 자, 여기 다 준비된 거에다가 드레싱을 넣고 잘 섞어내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radish 그 무 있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 재배되는 게 빨간 무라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이제 맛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제 콜라비도 뭐 대체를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우엉 들깨 파프리카 무침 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보이는데 저걸 어떻게 만드나 <laughs> 궁금하시죠? 우엉하고 파프리카, 들깨가루 뭐 다, 다 됐어요. 그 다음에 마늘, 들기름, 뭐 소금 이렇게 양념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요리 method는요. 우엉은 껍질을 벗겨서 사 센티미터 길이로 이제 채를 썰어서 식초물에 담궈둡니다. 이제 갈변도 막고, 어, 그래야 이제 신선하니까요. 냄비에 이제 물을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끓으면 우엉을 넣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이렇게, 어, 체크하시면서 좀, 어, 익으면 이렇게 받쳐 놓으시면 됩니다. 체에 받쳐요. 파프리카는 꼭지와 씨를 제거하고 이제 채를 씁니다. 용기에, 어, 우엉과 파프리카, 들깨가루와 양념을 넣고 이렇게 잘 버무립니다. 그래서 담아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색깔을 볼 때, 아, 내가 노란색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노란색 파프리카를 좀 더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아삭아삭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양상추를 조금 넣으셔도 되겠죠. 또 이제 오이도 좀 넣어도 되겠죠. 그죠? 근데 주 메뉴가 우리가 우엉하고 들깨가 다 양쪽에 다 머리 좋은 거예요. 파프리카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말, 어, 한 번에 우리가 다섯 개씩 했으면요. 어, 지금 몇 개, 몇 가지 정도가 소개가 됐냐면 백오십 가지가 이미 소개가 됐습니다. 이제 한 번 남았거든요. 그러면 백오십오 가지가 이번 강의에서 삼십삼 강에서 쫙 소개가 되는데, 어, 이거 정말 분류하시면요. 음, 샐러드 종류, 또 그 메인 디시 종류, 뭐 생선으로 하는 거, 또 고기 종류로 하는 거, 또 빵 종류로 하는 거, 뭐 디저트 이렇게 하시면 쫙 이게 답이 나올 거예요. 아, 정말 이렇게 해먹을 수 있는 게 정말 이렇게 많구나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마지막 시간을 기대하며 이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